오늘날 세계 최대의 동영상 플랫폼 사이트로 자리 잡은 유튜브에 태어난 계기는 다소 엉뚱합니다. 한 가수의 노출 영상과 관련이 있죠. 유튜브의 창립자는 세 명으로 온라인 결제 서비스로 유명한 페이팔의 초기 멤버이자 직장 동료였죠. 웹디자이너로 일하던 채드 헐리, 컴퓨터공학을 전공한 엔지니어 스티브 첸과 자웨드 카림이 그들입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창업을 생각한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페이팔에 만족하며 근무했고 성과도 좋았죠. 서로의 호흡 또한 잘 맞았습니다. 이는 페이팔의 개방적이면서 상호소통이 긴밀한 업무 문화와도 맞물렸습니다. 엔지니어와 웹디자이너의 업무 핑퐁이 긍정적으로 활발히 오갔던 셈인데요. 스티브와 자웨드가 아이디어를 제시하면 채드는 이를 반영해 화면을 설계하고 다시 의논하며 페이팔의 많은 기능을 척척 손봐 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날 유튜브를 탄생시킨 한 가지 사건이 터지는데 이천사 년 이월에 열린 미식축구 챔피언 결정전 슈퍼볼이었죠. 혹시 자넷 잭슨이라는 가수를 아시나요? 마이클 잭슨의 여동생이자 잭슨 패밀리의 막내로 댄스 디바의 개념을 만들어낸 미국 최고의 싱어송라이터 중 한 사람입니다. 당시 무대에 선 것이 그녀인데 공연 도중 그만 가슴이 노출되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이 사고는 당시 큰 화제가 돼 문제의 영상을 구하고 싶지만 구할 수 없어 안타까워하는 웃지 못할 해프닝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안타까워하던 사람들 중 유튜브 공동 창립자 중 한 사람인 자웨드 카림도 껴있었죠. 그런데 해프닝도 시각에 따라 혁신의 트리거가 되는 걸까요? 자웨드는 뒤늦게 영상의 클립이라도 구하고 싶었지만 얻은 것은 글, 사진, 오디오에 비해 훨씬 어려운 동영상 공유에 대한 문제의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스티브와 채드 역시 공감하는 바였죠. 스티브는 평소 캠코더로 영상을 기록하기 좋아했으며 마침 자신의 아파트에서 찍었던 저녁 파티 비디오를 전송하는 데 용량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던 겁니다. 독자적인 사업을 모색하던 그들의 시선은 동영상 공유 플랫폼이라는 불모의 비즈니스 모델로 향합니다. 누구나 쉽게 동영상을 올리고 편하게 감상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 보자는 거였죠. 그렇게 세 사람은 이천오 년 이월 십사 일 유튜브닷컴 도메인을 사들이며 채드의 차고에서 유튜브를 창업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당시 세상에 내놓은 유튜브의 초기 모습은 지금과 같은 서비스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당시 유튜브가 구현하려 했던 모습은 동영상 버전의 Hot or Not이었습니다. Hot or Not은 쉽게 말해 오늘날 이성 매칭 서비스 내지 dating 어플과 가까운데요. 유저들이 사이트에 사진을 올리면 이를 본 또 다른 사용자가 핫한지 그렇지 않은지 평가에 호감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죠. Tune in, hook up. 당시 유튜브 로고에 따라붙은 tagline으로 전파가 맞으면 연결하라는 소리죠. 유튜브가 문을 연 이월 십사 일 역시 발렌타인 데이였습니다. 이성 매칭 서비스임을 어필하기 위한 전략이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폭망합니다. 사이트의 이용자가 스티브와 채드, 자웨드 세 사람뿐인 날이 대부분이었죠. 급기야 여성 고객이 영상을 올리면 이십 달러를 지급하겠다는 유인책까지 내놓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쓰디쓴 실패의 맛을 본 유튜브 창립자들은 오답노트를 작성하게 되죠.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너무 늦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뭘 하려 했던 건지 돌아보고 키를 돌립니다. 어떤 영상이든 유저가 원하는 대로 올릴 수 있는 동영상 플랫폼, 바로 맨 처음 그들이 바란 서비스이자 현재의 유튜브 콘셉트로 말이죠. 그들이 합의한 세 가지 원칙은 이랬습니다. 일. 누구나 동영상을 볼 수 있다. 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다. 삼. 누구나 쉽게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만든다. 그렇게 dating 어플에서 초심으로 돌아간 유튜브엔 마침내 첫 유튜브 영상이 업로드되는데 자웨드 카림이 올린 Me at the Zoo라는 영상이었죠. 이 십구 초짜리 영상엔 정말 별게 없습니다. 제목처럼 동물원에 방문한 자웨드가 뒤편의 코끼리들을 힐끗 바라보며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지금 코끼리들 앞에 서 있는데요. 얘들의 멋진 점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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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코를 가졌다는 겁니다. 할 말은 그게 다인 것 같군요.
십구 년이 지난 지금 이 영상의 조회수는 삼억 이천만 회가 넘습니다. 유튜브의 포문을 열었다는 역사적인 의미 때문에 성지처럼 여겨지는 것이지만 정말 누구나 아무거나 올릴 수 있다는 유튜브의 정수를 보여준다는 해석도 있죠. 자웨드가 코끼리의 멋진 점을 영상으로 설파한 일 개월 뒤 유튜브는 대중을 상대로 한 퍼블릭 베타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신선하고 대단한 서비스라 해도 알려지지 않은 상태로 이용자가 급증할 순 없죠. 그렇다면 유튜브는 어떤 마케팅을 했을까요? 지금은 너무나도 익숙한 공유 기능, 영상을 누구나 퍼나르고 또 볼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이는 유튜브가 세상에 알려지는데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공유도 공유지만 영상을 퍼나르면 유튜브 로고와 링크 주소가 따라가 남기에 자체로 훌륭한 광고이자 홍보가 됐던 셈이죠. 유튜브가 본격적으로 입소문을 타기 시작한 게 이때부터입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이천오 년 구월 최초로 백만 뷰 영상을 기록하게 되죠. 그 주인공은 바로 브라질 축구선수 호나우지뉴가 찍은 나이키 광고 Touch of Gold 영상입니다. 지금도 기억나실 분 계실 텐데요. 호나우지뉴가 골대 크로스바를 맞고 튕겨나온 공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차는 영상입니다. 당시 진짜냐 가짜냐, 합성이냐, 호나우지뉴는 역시 외계인이냐 하는 각종 논란과 함께 급속도로 공유됐죠. 유튜브 역시 업계 눈도장을 한껏 받았음은 두말할 나위 없고요. 점점 몸집이 커져가는 유튜브에 가장 먼저 투자의 손길을 내민 것은 실리콘밸리 대표 벤처캐피탈인 세쿼이아 캐피탈입니다. 유튜브 투자를 주도한 인물은 로엘로프 보사인데 그는 과거 페이팔 최고재무이사 출신이었죠. 그렇기에 페이팔에서도 이 셋의 행보를 눈여겨보고 있던 것이었죠. 유튜브는 세쿼이아 캐피탈로부터 총 천백오십만 달러라는 초기 서비스로는 이례적인 거액을 투자받습니다. 그 덕분에 유튜브는 채드의 차고에서 벗어나 정식 사무실을 차립니다. 직원도 늘리고 서버 비용도 충당하며 공식 출시를 이루죠. 이 모든 것은 창업을 시작한 지 고작 구 개월이 지난 이천오 년 십일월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헬 게이트는 이때부터 열립니다. 유튜브에 불황이 찾아왔냐고요? 사람들 발길이 끊겼냐고요? 아닙니다. 이후로도 성공 가도를 달렸으나 너무 달려서 문제였죠. 이천육 년 칠월 기준 하루 업로드되는 영상은 육만 오천 개에 달했고 조회수는 일억 건을 돌파합니다. 이게 문제였죠. 당시 직원은 서른 명 남짓이었는데 유럽, 아시아 등으로 해외 진출하지, 모바일 서비스 시작하지, 업무 과부하가 너무 심했던 겁니다. 모든 직원이 일주일에 백 시간 이상 일했다고 하니 주말 없이 하루 열네 시간 넘게 일한 셈이었죠. 사람도 사람이지만 데이터 및 서버 관리도 문제였습니다. 더 많은 대역망과 서버는 물론 제대로 된 데이터 센터도 필요해져. 더 이상 그들만으로 유튜브 서비스를 감당해 나가기 어려워진 겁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아 나아갈 수 있었고 지금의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성공 스토리에는 딱 세 가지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시장성, 그 이상의 진정성. 동영상 공유가 어려운 당시 시장 생태계와 이에 대해 불편을 느끼는 대중의 요구를 파악했고 스스로도 체감했습니다. 누구나 쉽고 편하게 동영상을 주고받을 수 있게 하자는 사업적 정체성을 가져갈 수 있던 이유입니다. 온라인 데이트 서비스라는 샛길에서 금세 걸음을 되돌린 힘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적절한 플랫폼과 정체성 설정. 사실 기이해 보이는 유튜브의 초기 매칭 서비스도 나름 이유는 존재합니다. 이천육 년 자웨드 카림은 타임지와의 인터뷰에서 당시 핫오어낫을 주목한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용자 스스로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이를 대중과 공유하는 플랫폼이라는 점이 흥미로웠다고요. 유튜브는 업로드 기술을 발전시킨 게 아니라 모두가 공유하도록 해서 동영상 유통 문제를 해결했죠.
당신을 뜻하는 You의 텔레비전을 가리키는 튜브를 결합해 모두가 시청자이자 제작자이게 하겠다는 유튜브라는 이름의 정체성도 그래서 나올 수 있었죠. 세 번째, 멤버 간의 합. 페이팔에서 세 사람이 만나지 않았다면 유튜브는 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누가 뭐래도 당시 별도 변환 과정 없이 파일 전송만으로 동영상 공유 가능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는 혁신입니다. 그것도 단 세 명이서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